인사드려.
너 뭐가 보여?
잠시만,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아, 저기 야, 뭐라는 거야 진짜. 저기 내가 찍고 있잖아.
어디? 저기. 블록버스터.
블록버스터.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
야, 창빈 너무 힙해.
재밌잖아요. 재밌잖아요. 귀엽잖아요.
알잖아 널 가만히 둘 수 없는 걸 알아도 끝내줍니다.
뭐 이런 멜로디였어. 아, 이런 거였어. 멜로디가 이건데?
알잖아 널 가만히 뒀다가는
알잖아 널 가만히 뒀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야자타임 시작! 맘대로요? 아, 내가 맘대로 하는 게임. 아, 창빈아. 아, 너 이거 너무 좋다.
야, 얘들아, 내가 운전하는 바이크 왜 타야 돼?
형, 삼행시. 하나, 둘, 셋, 소. 소.
소리 지르지 마라.
리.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스탠바이, 스탠바이.
아, 우리도 스탠바이야?
얘들아. 형은 네, 들어갈게요. 네. 형은 들어갈게요.
형은
들어갈게요.
그래서 저는 한이 데리고 비싼 소고기 사주려고요. 우리가 딱 그 한정 limit 해놓고 우리 이 이상 나오면 설거지하고 가자 이런 얘기를 시작하고 밥을 먹기 시작했는데 딱 3,000원 밑까지 딱 저희가 밥을 먹은 거예요. 야, 우리 진짜 3,000원만 더 먹었으면 진짜 설거지하고 할 뻔했다 이랬었는데.
철벽이야! 살려주세요! 아, 엄마! 아, 근데 저기 왜 가?
결국 가니. 야, 저기 손잡고 있어.
저기 바다야! 살려주세요!
저희 CC 커플입니다.
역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아니잖아요. 저 그 전에 만났잖아요.
그때 기억나?
맞아요. 그때 기억나요.
우리가 같이 카레를 먹던 날.
카레 먹었어요?
사이좋게 냅두지 말고.
야, 내가 민망한 상황 있으니까 빨리 와줄래?
야, 지금 추워 시간 좀 시간 좀 힘내요. 네. 잠깐 나와봐요.
아, 무슨 소리야? 어? 창문 안 열 거야?
나와보라고요.
아. 오! 비켜요! 네 자신을 알아야지 연기가 가능한 거라고.
역시.
넌 내가 장난 같니?
얘를 만나고
현진아, 형아 달려 한번 해봐. 형아, 가만히 있어. 형아, 달려봐.
아니야!
형, 형이 이쁜 게 아니야. 뭔데? 렌즈가 이쁜 거야. 아, 반대로 말했다.
하나, 둘, 셋. 돼지야! 자, 하나, 둘, 셋. 돼지야!
하나,
둘, 셋. 돼지야!
야, 황현진!
갈게.
창빈아! 돼지야! 창빈아!
갈게.
돼지야, 아파. 아프다 했지. 아, 돼지야.
미안. 지난 소스 혼자 먹고
맛있어 보였어? 지금 몇 끼째 먹고 있니?
와, 치킨 많이 남았네.
형 어떻게 이렇게 쉴 틈 없이 먹을 수가 있는 거야?
쉴 틈 없이 안 먹었어. 나 진짜로 쉴 틈 없이 안 먹었다고 진짜.
난 하나 먹어도 돼?
스테이 안녕. 난 빈이라고 해. 우리 현진이가 이 시간까지 안 들어와서 응? 좀 혼나야 돼. 이 시간까지 안 들어오면 뭐 하는 거야?
안녕.
왜? 언제 들어오나 해서?
없길래.
알았어, 나 금방 들어갈게.
어이.
음. 거의 창빈이 형 뭐 거의 돼. 우리 엄마.
Mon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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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g color. Pig. Yeah. Pig color. Pig. Yeah.
맛있겠지? 어? 와, 바다의 향기가. 와, 양식인데? <laughs> 양식이야?
양식인데 바다의 향기가 <laughs> 양식인데?
아, 자연산 아니었어?
한이.
제일 먼저 한이 칭찬을 하는데.
나 또 한번 들어보자. 우리 멤버들의 그런 외모적인 부분을 되게 잘 담당해주고 있어서 나한테 자신감을 좀 심어주고 위로가 되는.
아, 한이가.
한이가 그런 친구.
한 씨의 생각이 깊어진다.
아, 그러니까 내가 형을 바닥이 되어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형은 영상을 올릴 때 형이 레드카펫 위에서 사진 찍을 때 난 그 밑에 깔아주는 레드카펫 같은 존재라 이거지.
인간 레드카펫 탄생.
아, 괜찮아 형. 난 형을 레드카펫이잖아.
졌다.
야, 야, 항복. 야, 나 항복할게.
항복. 형 9월이야. 어? 9월이야. 13일 뒤에 내 생일. 아니야, 뭐 용복이랑 같이 생일 축하하면 되지. 몰라.
너 나한테 할 말 많은 것 같은데 한번 해보시지.
찔리는 게 있는가 보다.
있네, 하나 있네. 와, 잠시만. 나 작년에 형한테 생일 선물 사줬는데 그거 다 어디로 갔어?
그거 기억나. 왜냐면은 그 한 2달 전, 3달 전인가? 그
잠시만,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야?
한 4달 전?
없는 게 확실하다.
반짝이십니다 그냥. 아유. 상원이 보네? 뭘 보냐? 군기가 너무 빠졌어.
아니요, 잘하네.
6월 28일까지 아랫배 다 싹 없애고 복근을 만들겠습니다.
아, 못 만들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복근, 왕자 야, 나 이미 나와.
복근 못 만들어요. 없어. 복근 따위는 없어요.
왔어. 나 지금 네 마디에 이제 6마디째 쓰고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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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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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예.
오.
알아맞혀 보시고 연락 주세요.